여기서 피크닉을 즐기는 거죠. 풍경을 보면서. <laughs> 오자마자 잔다고? <laughs> 낮잠 잔다고?
좋아, 너지?
TV
내
거제도입니다. 뭐야?
제 개요.
<laughs>
아, 이쪽으로 가자.
아, <laughs> 바보들. 쟤네 이러고 놀아요 맨날.
뭐 하는 거야?
뚜아 뚜지가 키우는 강아지래요.
웬일이야?
우와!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자, 일단 앉을게요. 이쪽에. 와, 바다가 보이는 자리예요. <gasps> 와, 멋지다. 어? 뚜아뚜지 어디 앉을래? 앉으세요.
나 여기!
어? <laughs> 자러 왔어? 어? 일어나. 물회가 있고 어린이 알밥 있다. 어린이 알밥. 뚜아뚜지의 어린이 알밥 나왔고요. 가격은 3,500원.
이거는 비벼서 쌈을 먼저 싸드세요.
아, 와.
쌈 싸드시고 좀 드시고 나서 이제 이거 육수 넣고 물회로 드시면 됩니다.
육수를 넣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20,000원짜리 고재기 물회입니다. 와, 해물이 듬뿍듬뿍 들어간 것 같아요.
오메. 김 엄청 많아. 좋아.
그래서 너무 좋아. 뚜지가 김순이거든요. 예, 김 너무 좋아해.
김순이, 점순이에서 김순이로 바뀌었어.
그래서 제가 나중에 김공장 하는 아들한테 시집가라고 했어요. 왜? 김공장 아들 싫어? <laughs> 자, 물회 우리 뚜아가 많이 뺏어 먹고 있고요. 자, 물회는 원래 여기다가 육수를 넣고 밥을 말아가지고요.
아, 지금 밥 말았어?
자, 여러분 유튜브에 진짜 유명한 물회 아저씨 아시죠?
몰라요.
진짜 맛있게 드시는 분 있거든?
밥 마른 거야?
밥도 말았어. 너무 너무 뒤적뒤적하지 말아줄래?
과메기를 다 널고 나서야 늦은 저녁 식사가 시작되는데.
해줘. 맛있어?
여기는 약국입니다. 뚜아가 기침을 계속해서 다른 증상은 없어? 콧물 안 나지?
콧물 나.
너 증상을 말해.
콧물이.
근데 애가 기침을 좀 해가지고 또 증상이 어떻지 말해봐.
콧물이 나요.
콧물 나요? 네, 그냥 <coughs> 이렇게 계속해요. 어린이 종합감기약 캐롤 키즈 골드.
캐롤키스 골콜리.
오케이, 가자.
기침 발열 콧물 코막힘. 오.
오,
사과향이래. 맛있겠는데?
맛있겠어? 자, 가자. 뭘 사러 왔어. 여기는 거제 하나로마트. 어?
학교에서.
잠시만요.
왜?
포켓몬빵 엄청 많은데. 실화야?
이거 새로.
애들 너무 좋아. 막 만지면 안 돼.
막 만지면 안 돼.
아빠 이것도 새로 나온 거고 이것도 새로 나온 거.
뭐야? 여러분, 포켓몬빵 유행 지났나요? 나 처음 보는데?
아빠 이거 봐봐.
감자고메 달콤 꿀단지팡 부스터.
나 이거
<gasps> 와.
뭐야?
뿌이.
솔티드의 피넛 이거 처음 보고.
처음 보는 애들이네.
근데 사고 싶어?
사고 싶어.
사고 싶으면 사야지. 야, 아빠 옛날에 이거 하나에 4,000원씩 샀었는데, 당근에서.
피추가 뭐야?
응?
피추가 뭐야?
피추도 있어.
피추도 포켓몬이야?
뚜아뚜지, 장바구니 가져와서 이거 너네 먹고 싶은 빵. 근데 띠부실 때문에 이제 너무 많이 사는 건 안 돼. 우리 다 모았잖아?
한 개씩.
한 개씩만 사자.
한 사람당 한 개.
나 한 개 사려고.
그래, 좋아.
난 5개 사려고.
5개는 좀 그렇다.
사이즈.
하나만 해요, 하나만. 하나만 해. 포켓몬빵 다 쓸어갈 기세로 그러고 있네.
알겠어.
다 쓸어.
여러분, 이게 맛있어요. 모르시나요? 메타몽의 말랑말랑.
이거 먹어봤잖아요.
맞아, 이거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 그거, 메타몽 역시 근본이죠.
나는 제발. 근데 나는 포켓몬빵에서 피카츄랑 이거를 제일 꿀단지 이런 거 사고 싶어.
맞아, 맞아. 그게 제일 맛있지. 뭐, 어떤 거? 와, 새로 나온 거. 깜지곰의 달콤 꿀단지팡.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제발. 결국 카트 2개야?
어?
카트 2개야.
왜 카트를 두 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너 육포를 왜 산 거야?
내 먹으려고 지금.
<laughs> 육포를 왜 먹어?
돼지고기보다.
육포 맥주 먹는 사람들이랑 먹는 거지. 잠깐만. 여러분, 이거 뉴진스 빵 아니에요? 아, 요즘 유행이래. 일로 와봐. 뉴진스 빵. 어? 이 캐릭터 뉴진스잖아. 오후에는 저기 피크닉 카페에 갈 거예요. 자, 네.
여기?
자, 가십시오. 가보십시오. 자, 바람꽃길 산책로. 저기 가면은 피크닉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서 피크닉을 즐기는 거죠. 풍경을 보면서. <laughs> 오자마자 잔다고? <laughs> 낮잠 잔다고? 나 아빠가 피크닉 세트 준비해달라고 했거든?
응.
그거 가지러 가자.
아빠 두리안 먹어.
뭐? 뭐야? <laughs> 이 자식아.
두리안.
솔방울이잖아. 두리안이 아니고.
축구하자. 오케이, 준비 시작.
왜 저러는 걸까요? 아, 뭐해? <laughs> 뭐해? 뭐해?
쟤 굴러간다.
저희는 프래밀리에서 피크닉 풀세트를 대여했어요.
그냥 한번 가서 놀아볼까?
네.
힐링하러 갑시다.
너무 예뻐, 다 소품들이.
응.
그건 뭐야, 뚜지야? 빵? 아, 또 언니가 빵도 주셨어? 이야. 왜냐면 프래밀리랑 저희는 지금 거의 한 6, 7년째? 오래됐거든요.
<laughs> 갑자기 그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자, 가자. 여긴 저희 집 같아요.
<laughs>
거제도의 저희 집이죠. 제2의 집. 여기 큰아빠네 집이잖아. 그지? 엄마, 여기 느려. 아, 와.
빨리 와, 아빠가.
네. 사투리로 해라.
그럴 바엔 그냥 말 안 한다.
지금 그렇게 사투리 쓰잖아?
예.
DM 와요.
뭐라고 오는데? 저 그래도 사투리 좀 하지 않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말을 하지 마세요.
어? 빨리 옷 입고 오래.
알지도 못하면서 <laughs> 쓰지 마세요.
<laughs> 파트 가자.
옷끼꼬가 뭐야?
빨리 오라고.
왜 저렇게 뛰어?
뚜지 신났다 지금.
저러다 진짜 이제 밤새 코 고는 거야, 이제. <laughs> 왜?
뭐야?
<laughs> 아, 우리 가족 봄 힐링을 위해서.
뭐죠? 네. 지금은 저희가 캠핑용품 공구를 이제 하려고 사진을 나온 김에 좀 찍으려고요.
응. <laughs>
또 이런 데 온 것도 기회잖아요. 그래서
그럼.
저기 우리 학부모님들도 많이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유튜브를 저희 인스타에서 공구도 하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뚜아뚜지 인스타 여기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오셔서 구경해 주세요. 저희가 직접 써보고 괜찮은 것만 저희가 하거든요. 진짜 저렴하게. 오늘은 그래서 캠핑템입니다. 너네가 이렇게 피크닉 세트를 즐길 동안 아빠는 저 옆에서 다 이 고생의 흔적 자 보여드릴게요.
<laughs> 와.
제 의자 두 개 다 일단 펴놨고, 그 다음에 이 테이블, 캠핑용 테이블 조립해놨고요. 그리고 파라솔.
와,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있잖아, 그거 같지 않아?
튼튼해.
길거리에서 시민들 쉬라고 <laughs> 펴놓는 거 그런 비슷하네. 자, 어쨌든 이렇게 열일을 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사진도 좀 찍고 한번 놀아볼게요. 좋아, 의자 좋아? 내가 한번 앉아봐야 되겠다. <laughs> 또 뺏겼어. <laughs> 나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지.
뚜아가 갑자기 달리기를 시작했는데요. 왜 달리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운동하는 거야? 왜 달리는 거야?
전 저러니까 살이 안 찌는 거야. 좀 여유를, 뚜지처럼 저렇게 여유를 좀 즐기면 안 될까? 뚜지 어? 뚜지야, 좋아요? 아, 편해 보여요. 쟤는 조금이라도 안 쉬어요, 진짜로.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본받아야 되죠? 유튜브 쇼츠 보고 있죠. 요즘에 왜 이렇게 다들 쇼츠를 많이 보는지 긴 영상도 좀 봐주세요. 그만 뛰어! 자, 일단 뚜아뚜지와 게임존에 왔습니다. 게임존. 이게 여기가 왜 게임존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협소하네요. 자, 일단. 자, 정태만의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와, 뚜아뚜지 밤수영하죠. 밤수영. 자, family 풀빌라에서 저희는 따뜻한 온수로 받아놨어요, 지금. 근데 애들 수영하면서 배고플까봐 저녁을 또 여기서 맛있는 고기.
완전 푸짐하지.
와, 대박. 이거 오겹살, 그 다음에 옆에는 감자탕까지.
감자탕.
그리고 소고기도 있어요, 소고기. 소고기까지. 아빠가 풀 세팅으로 준비했죠. 너네 수영하면서 아빠가 잘 먹이려고 지금 해놓는 거야. 뭐야, 하지 마. 아빠한테 하지 마. 물 따뜻해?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뜨거워.
뜨거울 정도야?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아빠 열심히 고기 구울게. 아, 맛있겠어요. 진짜. 와, 오겹살이에요, 여러분들. 고기는 제 개인적인 기준에 삼겹살보다는 오겹살이 맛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버섯. 이건 저희가 공구하는 감자탕.
<laughs> 아, 아니야, 잡혔는데 아마 영상이 나가면은 아마 공구가 끝나 있을 거예요.
언제 날짜 안 잡혔죠, 아직 이거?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이거는 구입받은 <laughs>
아, 맞아. 이것도 공구템이에요.
맞아요.
이거. 이게 이름 뭐죠?
지금 저 구입받았는데 이거 국민템이에요.
구이바다?
국민 번호.
아, 맞아.
근데 이게 얘야말로 지금 아직 공구 일정을 안 잡았거든요. 지금 열심히 테스트 중입니다.
자, 드세요. 식사하세요. 우리 어린이 손님들.
너무 쉽지 않을까?
응?
춥지 그냥 먹으라고.
아니, 더워 그냥.
지금?
응.
진짜?
너무 더워.
먹어?
그냥 여름이야 지금 여기 안에.
여기 앞에 고기 짧게 잘라놓은 거 있거든? 먹어 일단. 저희는 고기를 맛나게 아주 먹고 있습니다. 들어갔다가 또 배고프면 나와서 먹고, 알겠지?
에이, 제대로 먹고 제대로 놀아야죠.
그래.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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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취할 수가 있어.
애늙은이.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여기는 프램빌딩 6층에 있는 루프탑 수영장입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애들 수영하러 왔어요. 저거 뭐야? 하트배 뭐야?
뭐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이거 있잖아. 여기 큰아빠 호텔에서 서비스하는 floating 서비스인데 특별히 뚜아뚜지 즐기라고 준비해 주셨어.
맞아, 맞아.
난 또 뚜빠가 준비해준 줄.
아, 내가 준비한 거나 다름없지.
왜요?
내가 준비한 거나 다름없어.
저거 그렇게 그러면 안 돼. 저거 저렇게 자꾸 수영이 되나요?
그럼.
안 될 것 같은데요?
엎어지면 치우면 되지. <laughs> 엎어지면 치우면 돼.
엎어지면 쫓겨나는 거야.
쫓겨나진 않지. 자, 여러분. 거제도에서 제일 사진 잘 나오는 이 view가 진짜 끝내주는 명소입니다, 여기가. 거기다가 이런 것까지 있어. Floating까지. Floating 서비스까지. 인스타 감성 사진 찍기 좋은 거죠?
저 사진 좀 오늘 많이 찍겠습니다.
아, 얼마나 또 사진을 많이 찍을까.
네?
이거 뭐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이거는 일단 와인이랑 와인 잔이고요.
예. 예. 네.
이건 저희가 먹을 브레드 이발소 음료수.
음료수. 네.
이거는
저거는 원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 나오는 게 아닌데 뚜아뚜지 먹으라고 주셨어요.
짜잔!
와, 샐러드 모임?
이거는 엄청난 고급 샐러드.
응.
그리고 이건 소금빵.
아, 소금빵.
아니야. 크루아상 아니야?
뭐죠? 왜요?
화상이잖아.
소금빵이 아니고 크로와상. <laughs> 저기요, 똑바로 소개 안 해줄 거예요?
아빠가 그 소금빵.
아, 죄송해요. 저 소금빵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소금빵이라고 해서
여기는, 이거는 솔직히 연인이랑 왔을 때 좋겠다, 그지?
둘이 연인이잖아.
어?
둘이 연인.
누가 연인이야?
이렇게.
누가? 어? 뭐?
둘이 결혼했잖아.
우린 가족이지. 이거는 딱 그 달달한 커플들이 와가지고 약간 루프탑 수영장에서 데이트 할 때 쓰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달달한 커플. 달달한 커플.
어. 아우, 풍경 좋다. 자, 뚜아뚜지.
네.
자, 우리 주말 어떻게 보냈어요?
나 너무 알차게 보냈죠?
너무 알차게 신나게 놀고 먹고 놀고 먹고 자고 수영하고 놀고 먹고 자고 수영하고 그랬죠?
네.
자, 우리 뚜뚜 가족분들의 주말은 어땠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쌍둥이 주말 일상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까먹지 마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아, 저기요.